안녕하세요. 한국예술종합학교에서 예술경영학을 전공하고 있는 장우호 멘토입니다. 반갑습니다. 지금도 생생하게 기억납니다. 제가 처음 예술이란 걸 접했던 그 순간이요. 초등학교 육 학년 때 담임 선생님께서 통기타를 연주하시는 모습이 너무 멋있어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중학교에 진학한 뒤에 기타를 시작으로 피아노, 드럼 등 다양한 악기를 독학으로 연주하게 되었죠. 고등학교 때도 밴드부와 문화예술위원회 활동 등을 하며 지냈습니다. 그런데 고등학교 이 학년이 되니까 막 고민이 되는 거예요. 음악을 좋아하는 내가 무슨 직업을 가질 수 있을까? 아무리 생각해도 음악이 너무 좋아서 포기하고 싶지는 않은데 그렇다고 예술가가 되고 싶지도 않았어요. 저는 음악 외에도 재미있는 분야가 너무 많았거든요. 그때 음악 선생님께서 저에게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너는 음악을 하고 싶은 게 아니라 음악과 함께 일하고 싶은 사람으로 보인다. 그러면서 예술경영학과를 추천해 주셨습니다. 그때부터 예술경영학과 외에는 다른 목표를 갖지 않았어요. 결국 재수까지 하면서 한예종 예술경영학과에 입학할 수 있었습니다. 한예종 예술경영학과 홍승찬 교수님께서 쓰신 오 클래식이라는 책을 추천합니다. 이 책에는 교수님께서 한예종 학생들을 대상으로 한 클래식 강의나 월간 객석과 채널 예스에 연재한 음악 칼럼 이야기가 담겨 있어요. 예술경영 사례나 클래식 이야기를 많이 들을 수 있는 책입니다. 예술경영을 꿈꾸는 분들은 꼭 한번 읽어보길 권합니다. 예술경영학과는 예술을 지속가능한 산업으로 만들기 위한 전략을 배우는 학과입니다. 예술가가 만든 작품을 효과적으로 유통하고 마케팅하고 또 법적으로 보호해야 안정적으로 경제적 가치를 창출할 수 있어요. 예를 들어 미술가가 그림을 그렸다면 갤러리와 협력해 전시를 하고 브랜딩을 통해 작품의 가치를 높이며 저작권을 보호하는 방식까지 고민해야 하죠. 예술경영은 예술에 대한 애정과 비즈니스 마인드를 함께 가지고 지속가능한 예술산업을 만들어가기 위해 필요한 모든 지식을 배웁니다. 따라서 저작권법이나 공연법 같은 예술과 연관된 법률도 배우고 또 우리나라와 세계의 예술시장을 이해하기 위한 경제학 수업도 하죠. 공적인 영역에서 예술을 다루기 위해 문화정책이나 행정에 관한 수업도 있습니다. 그리고 모든 공연의 근간이 되는 기획 수업과 사람들에게 작품을 알리기 위한 홍보, 마케팅 수업도 합니다.
연극하기 수업이 있었는데요. 연극에 대한 이해부터 작품 발표 방법에 이르기까지 연극에 대한 전반적인 과정을 모두 체험해보는 수업이었어요. 수업에서 친구들 수십 명과 소통하면서 연극 작품을 만들었던 기억이 나네요. 추상적이고 어려운 수업이었지만 자유롭게 생각하고 도전하며 끝내 연극을 만들어냈어요. 친구들과 그 마음을 함께하는 것만으로도 굉장히 가슴이 뜨거워지는 시간이었어요. 다양한 전공 수업을 실제 현장에서 활동하고 계신 교수님께 들을 수 있다는 게 정말 큰 장점이죠. 예술경영학과는 경영 교수님들 수업이 굉장히 많은데요. 대부분의 경영 교수님은 현업에서 활발하게 활동하고 계시기 때문에 실제 현장의 목소리를 쉽게 들을 수 있습니다. 예술 분야를 전공하는 학생에게 현장의 목소리는 정말 중요하죠. 또 학교 공연에 참여하면 실제 공연기획 현장과 비슷한 경험을 할 수 있어요. 공연장 입구를 책임지는 하우스 운영부터 공연 예산 운영, 홍보와 전체 팀 운영까지 팀 단위로 자유롭게 많은 것을 경험해 볼 수 있습니다. 학생으로서 하기 어려운 경험을 다양하게 또 학교 내에서 안전하게 할 수 있다는 건 우리 예술경영학과가 가지고 있는 큰 장점입니다. 저는 복합문화 공간을 만들거나 운영하겠다는 꿈이 있어요. 복합문화 공간이란 누구나 쉽게 다양한 예술과 문화를 접하며 소통할 수 있게 만들어진 공간을 말해요. 이 공간에서 좋은 음악, 좋은 공연, 좋은 시간을 보내면서 예술과 문화를 누리고 자유롭게 이야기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온라인 소통으로는 느끼기 어려운 사람과 사람이 얼굴을 마주하고 함께 호흡하며 소통하는 그 즐거움과 행복을 주는 공간을 만들고 싶어요. 그 꿈을 실현하기 위해 다양한 공간에서 일하며 경험을 쌓고 싶습니다. 지금 가장 가까운 목표는 에버랜드에서 기획자로 일해보는 거예요. 놀이공원에 가면 행복한 에너지가 가득하죠. 입구에 들어설 때부터 사람들을 행복하고 설레게 만드는 공간이에요. 그렇게 사람들을 행복하게 만드는 공간에 대해 열심히 배워서 언젠가는 실제로 그런 공간을 만들어내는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 무엇보다 먼저 예술을 편하게 즐길 수 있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예술경영 분야의 일은 다양한 예술을 많이 접할수록 시야가 넓어지거든요. 여러 종류의 예술을 경험하고 나면 좋은 점과 부족한 점을 예리하게 느낄 수 있게 되고, 그러한 경험들이 나중에 좋은 기획자로 성장하는 데 밑거름이 될 거예요. 또한 예술경영 분야에서는 글을 써야 할 때가 많습니다. 기획의도, 제안서 등 예술작품이 세상에 나올 수 있도록 사람들을 설득하는 여러 종류의 글을 써야 하죠. 따라서 지금부터 평소에 논리적인 글쓰기 연습을 미리 해두면 예술경영 분야에서 직업을 선택하는 데 많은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아트모아라는 사이트에서 예술경영 관련 모집 공고들이 많이 올라오는데요. 지금부터 어떤 직업들이 있는지 살펴보고 본인이 하고 싶은 일을 고민해보는 것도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고삼이 되어서야 예술경영학과에 가기로 결정할 수 있었어요. 그 전까지는 악기 연주하면서 하고 싶은 것들을 마음껏 하면서 지냈죠. 그런데 결국은 악기 연주가 지금의 예술경영학과로 이어졌어요. 걱정이나 고민으로 주저하지 말고 지금 내가 할 수 있는 것, 하고 싶은 것을 마음껏 해보세요. 그 모든 경험들이 모여 여러분 각자의 그림이 그려질 겁니다. 멋진 그림을 그리기 위해 오늘 하루 화이팅!